LIVE 뉴스 인사이트 이월 십일일 정치 브리핑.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일일 수요일 뉴스 인사이트입니다. 지방선거를 사 개월 앞둔 정치권의 움직임이 그 어느 때보다 긴박합니다. 오늘 저희가 집중 조명할 뉴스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사실상 결렬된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합당 논의. 둘째, 북한의 제구차 당대회 개최 예고. 마지막으로 미국의 관세 압박에 대응하는 여야의 초당적 위원회 구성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오늘 오전 최고위원회에서 결국 고개를 숙였습니다. 조국 혁신당과의 지방선거 전 합당 논의가 중단되었음을 공식화한 건데요. 현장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이 기자.
기자, 네, 이 기자입니다. 여기는 국회 앞입니다. 정청래 대표는 오늘 비 온 뒤에 땅이 굳는다며 당원들에게 사과했습니다. 최근 흡수 합당 시나리오가 담긴 문건이 유출되면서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가 작은 당이라고 자존심까지 없는 건 아니다라며 강하게 반발했었죠. 당내 설문 결과 반대 의견이 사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등 반발이 거세지자 결국 지방선거 이후 재논의로 가닥을 잡은 모양새입니다. 당분간 범야권의 한 지붕 두 가족 체제는 선거 전까지 유지될 전망입니다.
두 번째 뉴스, 북한 제구차 당대회 예고와 주석 직함설. 다음은 외교 안보 소식입니다. 북한이 오 년 만에 열리는 최대 정치 행사 조선노동당 제구차 대회를 이월 하순 평양에서 개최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번 대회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김정은 위원장이 할아버지인 김일성 주석과 같은 주석 또는 대통령 직함을 새로 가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헌법 개정을 통해 적대적 두 국가 관계를 명문화한 만큼 이번 당 대회를 통해 남한과의 관계 단절을 선언하고 미국 트럼프 행정부 이기를 겨냥한 핵 고도화 다섯 개년 계획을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반도 정세의 거대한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경제 안보도 비상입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이십오 퍼센트 고율 관세 위협이 가시화되자 국회가 모처럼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기자 네, 여야는 오늘 한미 통상 현안 대응 특별위원회 구성에 합의했습니다. 우리 기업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유에스 투자 촉진법 처리를 서두르고 미국 정치권을 상대로 한 초당적 의원 외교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정쟁에 멈춰있던 국회가 국가적 위기 앞에선 손을 맞잡은 모습이지만 실질적인 협상 카드를 얼마나 확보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안팎으로 파고가 높습니다. 정치는 갈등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위기 속에서 해법을 찾는 과정이어야 할 것입니다. 뉴스 인사이트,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